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아, 지난 사 일 부산 남해고속도로에서 전기차가 충격 흡수대를 들이받고 불이 난 사고가 있었죠. 뉴스에 나와가지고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건데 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경각심에서 제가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아, 차는 모두 전소되고 탑승자 두 명은 모두 사망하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요즘 자가용들이나 개인 택시 사장님들이나 또 법인 택시에서도 전기차를 많이 뽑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로 요금소를 지나던 전기차가 충격 흡수대를 들이받는 사고가 났는데요. 사고 직후 차에서 불이 나면서 안타깝게도 차에 타고 있던 두 명 모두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고가 이번이 처음은 아니어서 일반 차에 없는 배터리 때문에 전기차가 화재 위험이 더 큰 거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는데요. 이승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아, 사고는 순식간에 화재로 퍼졌고 탑승자 두 명은 모두 사망한 사건입니다. 아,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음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검게 타 형체만 남은 차에 소방대원들이 물을 뿌립니다. 차 밖으론 흰 연기가 계속 나옵니다. 어젯밤 열한 시쯤 부산 남해고속도로를 달리던 아이오닉 전기차가 요금소 앞 충격 흡수대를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직후 차에 불이 붙었고 운전자와 동승자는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씨씨티비를 보면 충격 직후에 바로 발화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라서 그 부분도 감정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조사 중인데 충돌 직후 배터리에서 불이 시작됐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아, 물론 내연차도 화재가 납니다. 아, 그러나 내연차는 화재가 나더라도 생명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기차는 화재가 나면 한 번에 확, 어, 불이 켜기 때문에, 에, 생명을 잃는 겁니다. 아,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보겠습니다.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 배터리에 노출로 인한 화재가 더 급격하게 퍼지기 때문에 대처 시간이 부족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간 국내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는 예순아홉 건. 대부분 충전이나 주차 중일 때 불이 난 경우였지만 더 위험한 건 교통사고로 인한 화재입니다. 일반 차에는 없는 배터리 때문입니다.
세네 개 또는 네다섯 개가 동시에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초기에 폭발력이 틀리기 때문에 속도가 비교할 수 없게 빠른 거죠.
처음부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하고 지금보다 더 다양한 상황에서 충돌 시험을 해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
부산 강서구 고속도로 요금소에서 일어난 전기차 화재 사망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식을 의뢰했다. 전문가들은 늘어나는 전기차 화재 사고를 면밀히 분석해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부산 강서경찰서는 지난 사일 발생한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식을 의뢰했다고 팔 일 밝혔다. 경찰 측은 감식 결과를 토대로 사고와 화재 원인, 사고 당시 차량 속도 등을 조사할 예정이다. 물론 내연차도 화재가 납니다. 아, 내연차도 화재가 나는데 내연차가 화재가 났을 때 이렇게 갑자기 불이 휩싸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인명피해는 없습니다. 아, 그러나 전기차는 지금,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배터리가, 아, 문제라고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어, 발언은 할 수 없습니다. 얘기는 할 수 없는데, 에, 전기차는, 에, 불이 나게 되면 배터리 때문에 불이 한 번에 휙 휘감기 때문에 차에서 나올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명피해가 있는 겁니다. 아, 자, 정부에서도 그렇고 또 자동차 만드는 회사에서도, 예, 배터리라든가 차 결함이 있으면, 예, 완전히, 예, 완전히 해결을 해서, 어, 차를 출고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자가용들도 그렇고, 어, 개인 택시 사장님들, 사장님들도 그렇고 법인 택시 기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차를 몰고 다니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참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이걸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거 잘 보시고, 어, 안전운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